육백구십칠 킬로그램의 경종 체급 들치기를 주특기로 하며 필멸 홍보의 싸움입니다. 현수단 중기사와 함께 천천히 몸을 더 풀어보면서 들어보겠습니다. 두 싸움소 사 연승을 질주하고 있는 쇠돌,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진산. 아직까지 경험은 적지만 좋은 승률을 가지고 있는 쇠돌, 진산. 마지막 경기까지 대기한 만큼 아쉬움 없는 승부를 한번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싸움소가 들어옵니다. 싸움소 중에서 가장 가벼운 체급인 경종 체급 쇠돌, 진산 자리 잡습니다. 자, 공기가 당겨지고요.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십이 경기 홍소 쇠돌과 청소 진산의 머리를 조금은 가볍게 긁어보면서 맞대보겠습니다. 경험은 적으나 좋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는 두 싸움소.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상대를 살펴볼 심산이고요. 밀치기. 서로 조금씩 가벼운 밀치기를 주고받고 있는 진산, 쇠돌. 옆치기, 쇠돌. 자세 낮추고 밀치기. 천천히 경기를 진행을 하는 두 싸움소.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조금 더 천천히 보여주려는 듯 상체에 어깨를 힘을 주고 밀치기 자세, 그리고 상체를 흔들어주는 두 싸움소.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가벼운 밀치기를 주고받고요. 그러다가 상대의 옆에 빈틈이 보이면 수직하게 치고 들어갈 것입니다. 자세를 더욱더 낮추는 진산. 옆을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진산. 진산 받아줍니다. 쇠돌. 밀치기 진산. 진산 옆치기. 막아낼 수 있을까요? 쇠돌 막아냅니다. 자신의 힘을 상대에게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진산. 홍수 쇠돌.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조금 더 수비적으로 태세 전환을 할지. 공격적인 모습 쇠돌. 붙을 작전이고요. 청진산 그 밀치기에 주저하지 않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쇠돌. 버티는 자세 진산. 불붙이고 괴롭혀줍니다. 쇠돌. 그리고 밀치기 쇠돌. 중앙으로 몸을 틀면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진산. 밀치기 쇠돌. 밀치기를 보여주는 것은 좋은 행동이고요. 자신의 밀치기, 들치기, 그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산. 살짝 밀어보냈던 진산. 바짝 붙이고 있습니다. 쇠돌. 이 싸움선수가 침착함을 가지고 있는 모습. 이런 침착함이 있기에 좋은 승부를 지금 유지하고 있겠죠. 중앙에서 자리에 옮겨가면서 경기를 운영 중인 두 선수. 밀치기 자세에서 강하게 보이는 올치기를 날려주고 있는 쇠돌. 자세를 낮추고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산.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 십 초를 지났습니다. 밀어보려는 진산. 상체에 힘을 주고 밀치기. 맞받아치려는 쇠돌. 진산의 밀치기. 외곽 쪽에 있습니다. 쇠돌. 일 라운드 경기 시간 그리 녹록지 않은 상황. 두 선수 모두 일 라운드에서 네 번의 승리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두 선수. 모래판 중앙입니다. 상대에게 힘을 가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오로지 직진 밀치기. 경기 시간은 오 분을 지났습니다. 라운드 이 라운드입니다. 이 라운드에서 승리 경험 한 번 가지고 있습니다. 쇠돌.
사 라운드에서의 승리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산. 여전히 위치는 중앙. 물러서지 않는 모습. 밀어봤습니다. 진산. 상체 흔들면서 뿔각이 소리가 울려 퍼졌고요. 밀치기와 옆치기를 하고 싶어하는 진산. 그 틈을 쉽사리 내주지 않고 물치기로 상대를 계속해서 괴롭혀봅니다. 쇠돌. 정중앙에서 밀치기. 좋은 위치를 만들기 위해서 상체를 계속해서 흔들면서 밀치기. 양측 조교사 기합을 불어넣어주면서 호흡을 함께 나누고 있는 모습. 상체 자리 싸움 치열합니다. 한 번 실수가 나오면 상대가 바로 치고 들어올 것 같은데요. 반대편으로 자리를 옮겨주는 쇠돌. 조금 더 중앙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청소 진산. 굉장히 침착한 모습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싸움서 모두 실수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서로 상대의 옆을 조금씩 눈여겨보고 있지만 내주지 않습니다. 옆을 보고 있죠. 진산. 밀치기의 정자세. 여전히 조금 더 중앙을 가지고 있는 진산. 바깥쪽에서 방향을 바꿔주면서 틈을 찾고 있습니다. 쇠돌. 오늘 마지막 경기인데요. 어떤 싸움수가 승리의 달콤한 맛을 볼지. 옆을 봤습니다. 아, 민첩한 모습. 서로가 서로의 좌우 옆치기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는데요. 그것을 두 선수 모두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상체 자리 싸움을 계속해서 치열하게 펼치고 있는 두 선수. 굉장히 민첩하면서 집중하고 있는 두 선수.
상체 계속해서 움직여주는 모습 좋고요. 이제 처음으로 호흡을 한번 관리해보나요? 많이 움직여줬습니다. 발끝 자세를 낮추는 두 선수. 틈이 보이지 않는 듯 그렇다고 흥분하지 않고 차근차근 기회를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는 양측 선수. 외곽 쪽에서 빙글 한번 돌아봤습니다. 쇠돌 밀어봅니다. 진산 바깥쪽에 있습니다. 쇠돌 한번 힘을 줘봤던 진산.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은 시간인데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쇠돌 기합을 크게 불어넣어주는 두 조기사. 오늘 좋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자신처럼 상대도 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대고요. 오늘 본인의 기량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에 좋은 상대 쇠돌 진산. 이제 본 라운드가 넘어갈 듯. 두 선수의 자세는 밀치기. 경기 시간은 십 분이 지났습니다. 라운드 삼 라운드입니다. 경기는 서서히 중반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고요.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려는 모습. 외곽 쪽에 있습니다. 쇠돌. 중앙을 차지하고 있는 진산. 여기서 호흡을 조금 정리하는 모습. 힘을 모읍니다. 다음을 위해서 방향을 바꿔줍니다. 쇠돌. 민첩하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쇠돌. 그리고 살짝 밀치기. 차근차근 아주 신중하면서도 빠르게 움직입니다. 빠르게 움직여줍니다. 두 선수. 살짝 뒤쪽으로 빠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압박을 넣어보나요?
간격을 좁혀보나요? 기세를 어떤 싸움에서 조금 더 세울 수 있을지. 쇠돌, 진산 들어갑니다. 쇠돌. 조금 더 끈기 있는 싸움에서 승리를 가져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십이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정관.